보기가. <laughs> 자, 일단 등 감상 좀 하시죠.
예.
예, 지난 석전 성탄절에 못 오셨던 분들, 예, 이렇게 등을 회장님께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앞에도 이렇게 불이 오게 연등에 작업을 해주셔서 연꽃으로 장엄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석전 성탄절을 부처님의 이제 가르침을 저희가 의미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은 이제 상산 박장식 대원정사님 추모법회를 계획을 했습니다.
약간 높이세요, 마이크를. 아니, 소리는 나와요.
모든 것들이 좀 이상합니다. <laughs> 이어폰 잭이 빠져 있었습니다. <laughs> 마이크 잭이. 오늘 이렇게 제가 상산 대원정사님 추모법회를 하려고 하면서 불단에 대해서 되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제 석전성탄절이라 연꽃을 이렇게 다 장엄을 했는데 못 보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상산 대원정사님 가시는 길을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슬픈 일이 아니에요. 대원정사님이 가신 것은 어떻게 보면은 잘 가시고 이제 다시 오시기를 기원해드리는 일이 중요하지, 가셔서 슬프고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가시는 길 연꽃 등불과 같이 환히 밝혀드리기 위해서 연꽃을 철거를 안 하고 밝게 밝혀드렸습니다. 그래서 상산 대원정사님은 아까 약력 보고 잠깐 들으시고 추모 영상 잠깐 보셨겠지만 정말 101세 그 백수, 작년에 백수 기념식도 가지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는 대종사님을 만나셔서 정말 우리 교단의 역사와 함께 해오신 분이세요. 저는 상산 대원정사님께서 활동하실 때는 뵌 적이 없어요. 제가 교무가 되어서 총무로 다시 돌아가니까 <laughs> 그곳에 원로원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스승의 날 때 인사를 드리러 가면은 계시고, 저는 특별히 인연이 따로 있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 교무님들 따라서 이제 가서 뵙게 되면 정말 뭔가가 풍겨 나와요. 풍겨 나와. 그리고 우리 수도원 원로원에 가보면은 사람의 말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생각해 보게 해요.
피부빛들이 전부 다 우유빛깔이 나십니다. <laughs> 왜 그러신지 몰라요. 피부빛이 정말 환하셔가지고 우유빛깔들이 나세요. 이 공통점이에요. 그 수도원과 원로원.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모두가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그분의 평생 살아오신 모습이 오라라고도 하는데 그 피부 빛깔과 함께 변해가지고 사람들에게 그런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여자 선지님 중에서는 옛날에 용타원님이 그렇게 많이 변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상산 대원정사님도 멀리서 뵈도 이렇게 희게 이렇게 환한 빛이 보여요, 진짜. 그렇게 하셔가지고 아침에 늘 그 좌선 나오시면은 대각전에 앞자리에 다 앉으시고 그렇게 하시거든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제가 충부를 들어갔을 때 아까 약력 보고에 나와 77세, 원기 77년 거의 80세가 다 되실 때 그 원로원에 들어오셨잖아요. 또 오셔서 누구한테 의존을 안 하셨어요. 되게 자력 생활을 하시고 그래서 이제 돌아가실 때 사실은 약간 편찮으셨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기억이 좀 왔다 갔다 하셨었어요. 그러심에도 불구하고 그 유머감각과 지성과 덕망이 겸비된 그런 인격체로서 만나는 사람마다 이게 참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아주 오랜 세월 동안 항상 신문 스크랩을 하시고 그 원불교를 바라보실 때 항상 한국의 원불교가 아니라 전 세계 흐름 속에서 원불교의 역할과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 그런 것들을 항상 계획하시고 후진들이 찾아가면은 이 회상이 어떤 회상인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천년의 만보살이 배출될 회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회상에 관해서 항상 말씀하시고 맨 마지막에는 그 둘이었으면 안 됩니다. 하나여야 합니다. 그 말씀을 늘 하시면서 잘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꼭 하셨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항상 공사. 그 원로님이시니까 오시면은 시본금을 챙겨드리잖아요. <laughs> 그럼 그거를 절대 사적으로 쓰게 못 하시는 거예요. 그 시본금을 모아가지고 아까 나왔잖아요. 감로재단을 만들어서 어려운 교당에 사시는 교무님들 그런데 후원하시고 그렇게 하셨는데 이제 상산 대원정사님은 그 70세 정도 되셨을 때 이 외국을 나오셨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 뉴욕 교당과 LA 교당이 생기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원불교 교역자 광장에 그 상산 대원정사님 그 추모하는 글들이 쭉 올라와서 이제 마지막 예화를 이렇게 쭉 해주셨는데 상사님께서 그 박성기 교무님이 계시던 교당, 그 교당에 오셔가지고 깨알 같은 신문 그거 쫙 보시면서 그 공무원 지원을 해보라고 하셨대요. 그 한 하루에도 수만 건씩 올라오는 그 구인 광고 그 건 중에 깨알 같은 글씨를 다 해가지고 그때 약산 그 박성기 교무님께서 그렇게 영어를 잘 하시지도 않으셨대요. 그런데 거기 한번 가봐라. 그렇게 하셨대요. 그러니까 원불교 이제 해외교화 초기에는 어려우니까 교무님들이 일을 다 하셨잖아요. 일을 하셨는데 아, 제가 영어도 잘 못하고 하는데 그렇게 공무원이 되겠냐고. 근데 아, 거기 한번 가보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가셨대요. 갔는데 거기에 일명 면접관이란 분이 한국하고 6.25 참전용사인가? 6.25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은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는 사람을 좀 찾아달라는 부탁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박성기 교무님께. 그래가지고 이제 찾아주고 하면서 이제 한국에 대해서 워낙에 잘 알고 원불교에서도 잘 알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면접 통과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직장을 얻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박성기 교무님께서 어떻게 그 수많은 구인 광고 중에서 한국과 인연이 치중한 면접관이 면접을 보는 그곳에 나를 응시하라고 하셨던가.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불가사의하다고 하세요. 그리고 이제 그 스승님을 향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지중하셨대요. 그래가지고 대산상사님, 그 정산종사님, 그 대종사님, 이제 당대에 활동하시던 대산상사님 같은 경우에는 당신이 그 하와이에 계시든 어디에 계시든 대산상사님 어디 계신지 항상 알고 계셨대요. 그것도 불가사의 중에 하나래요. 이렇게 통화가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항상 알고 계셨대요. 그런 것들이 신성이기 때문에 가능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골똘히 생각하고 오롯이 생각하면 알게 되는 길이 있잖아요. 전에 듣게 되든 뭐 꿈속에 나타나든 어떤 경로든 간에 알게 되잖아요. 그렇게 오롯한 신성을 바치셨어요. 그리고 저는 제가 이제 상산법사님을 생각하면 굉장히 가슴 뭉클한 순간이 있어요. 저희가 원불교는 공의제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종법사님을 선출에 의해서 뽑잖아요. 선거에 의해서. 저희는 따로 독방에 불러가지고 <laughs> 주장자를 주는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공전이잖아요. 공전. 그렇게 해서 스위단에서 선거를 해서 종법사님이 탄생되시는데 좌산 상사님이 되셨어요. 당신보다 훨씬 어리시잖아요. 젊으시잖아요, 말하자면은. 그래서 선거를 마치고 이제 그 확정이 돼서 딱 그 법운관 총부 사무실 그 딱 빠져나오는 순간에 대중들이 다 운집해 있었잖아요. 사실 사진도 있을 텐데 그림으로 처리했더라고요. 근데 제일 먼저 상산법사님께서 그 고령의 연세에도 불구하시고 맨바닥에 오체투지하셨어요. 이마까지 땅에 닿도록. 그러니까는 좌산상사님의 위상을 딱 법주로서 세워드렸어요. 최고령자이시면서, 그죠? 그리고 법도 높으시고 그렇게 한 분이 딱 처음, 맨 처음 좌산 종법사님이 종법사님 되셔서 대중석상에 나타난 그 순간에 오체투지로 그 위를 딱 세워드리셨어요. 가슴이 뭉클하고 또 아름답고 진짜 아름다운 장면인 거예요. 그렇게 하고 원불교가 가진 저력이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여간 그렇게 오로지 공사를 중심으로 그렇게 그 세세곡절 어려운 사람을 챙겨주시고 또 믿음과 그렇게 공덕을 많이 갖추신 분이시기 때문에 또 그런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도 있잖아요. <laughs> 수도자는 오래 살아야 <laughs> 증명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수도인들은 오래 사셔야 된다고. 근데 정말 이렇게 상수를 누리시면서 그 후진들에게 어떻게 보면 역할 모델로서 참 큰 역할을 해주셨던 분이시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상사님께서 다 돌아가셨는데 그런 거 이렇게 큰 어른님들께서 돌아가시면은 진짜 마음에 막 슬프거나 이게 돌아가셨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이제 쉬시고 또 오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 마음도 그래요. 막 돌아가셨다, 삶과 죽음의 길이 나뉜다, 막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아, 이제 훌훌 불편하셨던 몸, 101세까지 이렇게 가지고 계셨던 몸은 여러 가지로 말씀은 안 하셨지만 여러 가지로 불편한 데가 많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 몸 이제 훌쩍 벗어버리시고 다시 그간에 쌓은 공덕과 지혜와 서원을 가지고 다시 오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상산법사님 추모법회를 준비하면서 교역자 강좌에 올라온 거랑 약력 보고랑 게 다 보면서 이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모 영상 속에 있는데 이게 사진이 아니라 영상이라 어떻게 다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프로그램을, 그 캡처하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가지고 동영상 중에 이 부분을 탁 캡처해가지고 이 부분을 잡아냈어요.
그래서 딱 보시면은 좌우명이라 나와 있잖아요. 상산대원정사님 좌우명이 밖으로 우주 만유가 다 부처님인 줄 알고 감사심과 경외심을 가질 것이요. 안으로 마음 가운데 부처님을 모신 신념으로 공부심을 놓지 말 것이니라. 그래서 역시 좌우명은 잊지만 않으면 그 사람을 그렇게 이끌어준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사실 몰랐어요. 상산대원정사님의 좌우명이 이것인지 몰랐는데 역시 상산대원정사님께서는 이런 표준으로 사셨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안의 불성을 깨우자라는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첫째는 우리 모두는 부처라는 거예요. 부처세요? 석전성탄절에 오신 분들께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부처와 중생의 양면을 갖고 있는 보살 단계에 있다고. 내 안에 부처가 있긴 있어요. 뭐로 있느냐? 불성. 부처라는 씨앗, 종성으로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부처인데 그냥 부처라면 내 마음대로 해도 돼요. 내 생각되는 대로 내 마음 나는 대로 움직여도 돼요. 왜? 부처님이니까. 완벽한 존재니까 그렇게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대로의 모습은 부처가 아니란 말이에요. 양면을 가진 부처예요. 불성을 가졌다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부처도 살고 중생도 살아요. 그래서 중생 대표적인 예 말씀드렸죠. 이 안에 crazy monkey mind 있다고 그랬잖아요. 중생심이 늘 우리를 흔들어요. 근데 우리가 중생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안에. 부처도 함께 있어요. 불성도 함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왜 지금 이 모습대로 사느냐? 어떤 분은 부처님이 되셨고 어떤 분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왜 그러냐? 우리가 불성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을 깨워서 그 보살과 중생, 부처와 중생의 마음이 많이 이렇게 같이 공존하는데 부처를 늘 깨워서 부처 성분이 높아진 분은 부처님이 되셨고 중생의 성분이 많은 사람은 이렇게 살고 있는 상태예요. 한 내 속에 두 가지가 다 있는데 그렇다. 그럼 부처님은 어떤 게 내 안에 불성을 깨워서 완성도를 높인 분이 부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들 같은 경우에 불성과 중생심을 가진 보살로서 내 안에 있는 부처를 깨우는 일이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다. 그래서 그 상산 대원정사님께서 저희들에게 가시면서 던지고 가신 메시지는 부처가 되어라. 우리 안에 부처를 깨우자. 어떻게? 내 안에 바깥에 부처를 깨워서 서로 부처로서 살아가자라는 메시지를 던져주고 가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밖으로 부처를 깨운단 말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밖에 어떤 부처냐면은 밖에 세상 부처님은 우리가 사은이라고 하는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어주는 부처님이에요. 그런데 제가 깨우자라고 했잖아요. 그런 부처님을 우리가 중생으로 치부하면은 중생 같은 것만 우리한테 해줘요. 우리가 사은에 끝없이 무조건적으로 베풀어주는 그 부처를 부처로 볼 때 그 부처가 우리들한테 부처로서 역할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영겁의 세월 동안 영천영지 영보장생하잖아요. 오랜 하늘, 오랜 땅. 그 천지 속에 그 모든 것들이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면서 수많은 세월 동안 이렇게 은혜를 주신 부처님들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하라. 우리가 매일 먹는 밥 그냥 먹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에이 반찬 맛도 없네. <laughs> 불편할 수도 있지. 하지만 감사하면 맛을 더욱더 음미할 수 있어요. 내가 만나는 가족 좀 더 해줬으면, 내 기대에 좀 더 부합해줬으면 하는 기대와 바램으로 살아갈 수도 있지만 있는 그대로를 가만히 보면 얼마나 고마운 존재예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부인들이 남편을 약간 굽어가는 증상이 있어요. <laughs> 한국 사회에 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역학관계가 바뀌어요. 이게 살다 보면은 그런 부분이 약간 있는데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늙어가면서 우리 신랑이 안 죽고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모른다. 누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 늙어지면은 모습도 추해지고 옛날 같지 않대요. 그런데 뭐가 되어줘서 고맙냐? 말벗이 되어줘서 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하루를 살면서 그런 신랑이 없으면 내가 누구를 향해서 무슨 말을 하고 누구랑 밥을 같이 먹고 누구랑 산책을 같이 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고맙다는 생각을 한대요. 그런데 그렇게 감사심을 내고 남편을 부처로 하면은 그 부처님으로부터 자꾸만 좋은 면이 보여서 내가 자꾸만 행복해져요. 그런데 남의 신랑이랑 자꾸 비교하면 어떻게 돼요? <laughs> 남편은 남편대로 불행하고 본인은 본인대로 불행해지잖아요.
가족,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있어주는 것만으로, 거기다가 자기 할 일 하면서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은 은혜라는 것은 새록새록, 감사심이라는 것은 새록새록, 새길수록 음미할수록 새록새록새록 와닿는 게 그 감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어주는 나의 가족, 우리 교당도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다음 주에 에드몬튼에서 한 분이 오시기로 하셨거든요. 교도님이신데 잠깐 들르러 오세요. 벤쿠버 교당 교도님들은 너무 좋겠다는 거예요. 교당이 있으니까 법회도 보고 교도님들도 만나고 이게 법동지를 만난다는 거 얼마나 좋은 일이냐는 거예요. 근데 에드몬튼에는 누구하고 정을 붙여야 될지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한국이 너무 그리워서 방학만 되면 바로 한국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오는 교당, 일요일마다 오는 교당, 때로는 막 빼먹고 싶기도 하지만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죠? 소중한 곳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나무도 화가 나서 발로 꽝 차면 어때요? 발 아파요. <laughs> 나에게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죄와 복을 또는 기쁨과 슬픔을 또는 괴로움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권능이 있는 위력의 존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항상 조심하고 존중하고 그래서 경외심을 가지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모든 존재를 세상을 내 맘대로 바꾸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는 안 돼요. 이제 우린 알았으니까. 있는 그대로의 세상에 내가 맞춰주고 내가 인정하고 내가 존중해줘야 세상은 나를 보호하고 위해줘요. 세상을 내 맘대로 하려고 하면 세상은 세상 마음대로 <laughs> 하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위력의 존재에 관해서 우리가 항상 경외심을 가지고 존중하고 모시고 받들자. 그래서 우리가 밖에 부처를 깨우면 그 혜택이 고스란히 우리에게 오고 우리는 훨씬 더 행복하게 감사하면서 기쁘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밖에 중생을 깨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밖에 세상이 나를 해하기로 주장하는 밖에 중생을 건들면 수도 없는 중생이 우리를 괴롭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내가 삶이 힘들다, 피곤하다, 괴롭다 그 생각이 든다면 내가 혹시 세상 바깥에 있는 중생을 건드리지는 않았는지. 예를 들어 볼게요. 누가 나한테 좀 기분 안 좋은 말을 했잖아요.
기분 안 좋은 말을 하게 듣게 되었다. 그럼 첫째, 그 사람이 기분 안 좋은 말을 할 요인을 내가 줬겠죠. 기본적으로. 자, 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기분 나쁜 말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분이 안 나빠지면 그 사람의 부처님이 다시 나와요. 이게 중생이 나왔다가도 내가 거기 대꾸를 안 해주면 부처가 다시 싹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다고? 우리가 자꾸만 중생에다 대응을 해주면 그 중생이 점점 점점 강해져서 우리에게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깥으로 밖에 부처를 깨우세요. 그러면 세상은 온통 나를 보살피고 사랑하고 나를 도와주는 부처님이에요. 근데 우리가 바깥에 중생을 건드렸다 치면 세상의 모든 중생들이 나를 괴롭힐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밖에 부처를 깨우자. 그 다음에 내 안에 부처를 깨우자. 내 안에 부처도 있고 중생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생과 부처가 움직이는 분기가 있어요. 하나의 자리에서 움직이면 부처예요. 나누고 분별하고 집착하면 중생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침에 법회 보러 딱 올 때 한 마음으로 쭉 오면 부처예요. 갈까 말까 <laughs> 나누면 중생이에요. 네, 상산대원정사님께서 항상 주문처럼 이 말씀하셨대요. 둘이면 안 됩니다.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협력해야 합니다. 잘 될 것입니다. 제가 생각해봤어요. 하나의 자리에서 움직이면 부처예요. 남을 볼 때 내 가족이다 생각하면 부처예요. 저거는 너, 이거는 나. 이렇게 나누면 중생이에요. 그래서 세상 모든 시방삼계가 다 오가의 소유이면은 부처예요. 내 것만 내 거면 중생이에요. 그러니까 중생은 늘 갈애, 갈구가 있어요. 목 타게 찾는단 말이에요. 제가 요즘 아이패드 2 사가지고 하버드 대학의 정의란 무엇인가 강의를 보고 있거든요. 다 못 알아들어요. 그냥 귀를 뚫으려고 영어로 보고 있는데 해피니스, 행복의 반대말은 unhappiness가 아니에요. 불행이 아니에요. 뭘까요? 일종의 desire 이런 거예요. necessity, 필요, 욕구. 지금 정확한 단어는 기억이 안 나는데 바라는 거예요. Need인가? 하여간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행복의 반대말은 구하는 거, 필요로 하는 거라는 거예요. 난 그 말이 너무 와닿는 거예요. 왜 이분이 이렇게 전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키는가. 사회복지학과 교수님이시라고 나와 있던데 그렇게 행복의 반대말을 그렇게 말하자면 욕구로 보는 거예요. 욕구로. 네. 그렇기 때문에 desire, 이것이 우리들의 있잖아요. 이 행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 욕구 반대말은 뭐예요? 만족과 수용이에요. 그것이 행복의 비결인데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나누면 안 돼. 나누면. 첫 번째, 남들 잘 되는 거 보잖아요. 안 나누면은 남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에요. <laughs> 나누면 어떻게 돼요? 시기와 질투로 확 돌아서요. 그 다음에 안 나누면은 하여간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냥 있는 그대로 이게 나와 이렇게 합치가 돼가지고 돌아가니까 감사할 일, 기쁜 일, 좋은 일이 많아요. 근데 어떻게 되냐? 우리가 나누잖아요. 이게 나눠버리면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는가? 저 사람 이렇게 많이 가졌는데 나는 왜 이거밖에 없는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하나의 마음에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한 마음 문득 일으켜서 한 마음으로 움직이면은 하루를 살아도 있잖아요. 시간도 잘 가고 잡념도 없고 오롯하게 되고 일도 잘하게 되고 힘도 쌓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처와 중생이 나뉘는 분기는 하나의 자리에서 움직이면 부처, 나누면 중생이에요. 그렇게 하고 깨어있으면 부처고 무디면 중생이에요. 우리가 아침부터 지금까지 깨어서 이렇게 왔다면 부처님이 움직인 상태고요. 그냥 일상생에 빠져서 이렇게 쭉 그냥 정신없이 왔다면은 이거는 중생이에요. 그리고 지혜로 움직이면 부처고 욕심으로 움직이면 중생이에요. 그렇게 하고 사랑과 자비로 움직이면 부처, 계산하고 상대심으로 살면 중생. 지금 이 순간에 살아가면 부처, 과거와 미래에 살면 중생이에요. 과거의 잘잘못에 대해서 곱씹고 곱씹고 감정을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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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계산하고 이 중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나에게 고통을 주는 것 같지만 내가 고통을 자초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처와 중생이 움직이는 분기를 잘 알아서 만약에 중생이 딱 움직이려고 하면은 내 안에 부처 있죠? 데리고 오세요. <laughs> 그래서 챙기는 마음과 주의심이 중생을 부처로 데리고 오는 장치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한 부처가 움직임에 천만 부처가 따라 움직여요. 우리 법문에 그런 법문 있잖아요. 한 원상이 돌매 천만 작은 원상이 따라 도나니, 그런 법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부처를 깨워 내 불성이 한 부처가 움직임에 천만 부처가 따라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사실은 안에 부처를 깨우는 거고 그 다음에 밖에 부처를 깨우는 것도 염두에 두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 내가 기분이 좋잖아요. 세상에 나가면 어때요? <laughs> 다 기분 좋아.
네. 남자분들 술 취하고 집에 오시면 애들 용돈 막 빼주시죠. <laughs> 그런 거 뭐예요? 내가 기분이 좋으면 세상이 다 좋아 보이는 거예요. 사랑에 빠지면 어때요? 내가 사랑에 빠지면 세상이 또 굉장히 아름다워 보인다고 남들이 그러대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내 안에 부처를 먼저 깨우시고 그 부처로 세상의 부처도 함께 깨워서, 그죠? 감사하고 존중하고 공경하며, 또 하나 내 마음에 중생이 움직일 때마다 뭘 해서 챙기는 마음을 일으켜서 공부심을 놓지 마시고 늘 부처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당부드립니다. <laughs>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